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금주 엘앤에프가 일조 사천오백사십칠억 원대 대박 수주 소식을 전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어, 지난 십일월 말에 LG화학이 모델 Y에 대한 수주 소식에 엘앤에프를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이번 대박 수주 소식으로 어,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향후, 어, 주가 대응 전략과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어, 먼저, 어, 금주 또 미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가 있었는데요. 이 내용도 좀 보겠습니다. 미 연준이, 어, 제로금리를 유지한다. 신중론 속에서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어, 개선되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파월 연준의장이 계속해서 주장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제로금리 유지할 것으로 본다. 경제적으로 지금은 재정 투입을 제일 우선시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죠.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지디피 전망치가 지난번에 마이너스 삼 점 칠, 지난 회의 때보다 마이너스 이 점 사로 개선이 됐고, 어, 내년도도 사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아무래도 올해 나빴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좀 보이겠죠. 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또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사 퍼센트. 아무래도 이제 내년도가 좋아지면 그 반면에 이십이 년도하고 이십삼 년도는 조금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어, 실업률 같은 경우는 아, 올해 육 점 칠 퍼센트로 지난보다 개선될 것이라고 지금 어, 생각을 역시 하고 있고요. 어, 장기적으로 이제 삼 퍼센트대까지 다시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연준이 중요시 여기는 피씨이 인플레이션, 개인 소비 지출, 어, 인플레이션에 대한 전망치는 지난번에 비해서 소폭, 어, 긍정적 흐름을, 어, 내년도부터 보일 거라고 좀 보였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코어 피씨이 인플레이션은 올해는 부진하겠지만 내년도부터 회복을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퍼센트대 수준을 만들 것이다. 연준이 타겟팅으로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이 퍼센트 수준까지 오기 전까지는 연준은 제로금리를 유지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점도표 현황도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여전히 금리를 올리기 어려운 그런 환경이라고 보고 있고요. 역시 이천이십삼 년이나 돼야 비로소 이제 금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방향이 된다는 거. 이것이 내년도 들어서 급격하게 연준의 스탠스의 변화가 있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돈 풀기는 계속된다. 이거를 생각하면 되겠죠. 지금은 시장에서 제일 우려하는 것은 역시 재정정책에 대한 합의가 계속 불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우려하고 있습니다만, 결국은 시장이 충격을 받거나 충격을 받기 전에라도 합의가 된다면 그만큼 부담은 시장에서 덜 수 있을 겁니다. 어쨌든 지금 현 상황 속에서는 재정정책 이슈 외에는 시장 수급은 무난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다만 다음 주 이십일일 날 드디어 이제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편입이 됩니다. 아, 금요일장도 이 이슈로 인해서 테슬라가 아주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이억 주 이상 거래가 되는 아주 폭발적인 그런 거래량을 또 보였습니다. 변동성도 컸고요. 네, 급락했다가 다시 회복하고 육 퍼센트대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재료가 지금 노출된 상황에서의 그런 모습은 별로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아, 이 부분은 차트를 보면서 조금 이따 다시 또 설명을 하고요. 자, 그러면 엘앤에프 공시 내용을 좀 보죠. 이번에 엘지에너지솔루션 및 계약 상대방의 자회사를 통해서 무려 일조 사천오백사십칠억, 어, 매출액의 사백육십사 퍼센트나 되는 엄청난 대박 수주를 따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 계약 기간도 대박인 거예요. 금액 자체도 일조 사천억이 넘기 때문에 엄청난 금액이기도 하지만, 만약에 이것이 뭐 오 년 동안의 계약 기간이라든지 육 년 동안의 계약 기간이라면 연차별로 따지면 그렇게 크진 않죠. 자, 그런데 이것이 불과 이 년 동안의 계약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쯤에 또 다른 추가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을 수 있죠. 아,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이미 시장에서는 이런 대박 계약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이제 이런 대박 수주 소식이, 어, 나온 거니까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증시 격언이 있죠. 어, 지금은 막대한 유동성 장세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도 뭐 불가능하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주가가 고점에서 이런 호재가 나왔을 때는 경계심을 오히려 가져야 됩니다. 자, 엘앤에프 관련된 내용은 지난달 말에 LG화학 관련돼서 엘앤에프를 잘 보시라고 설명한 내용이 있으니까요. 어, 영상 요 상단 쪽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어, 링크를 타고 그 내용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계약이 나왔을 때 주가의 위치가 기술적으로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엘앤에프는 역사적 신고가에서 지금, 어, 그런 계약 내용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또 장중에 나왔습니다. 같은 양극재, 아, 소재 관련 기업 중에서 에코프로비엠이 있죠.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올 일월 달에 이조 칠천억짜리 계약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잭팟을 터뜨렸는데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어, 계약을 했는데 마찬가지로 매출액 대비해서 무려 사백육십오 퍼센트짜리 계약이 터졌습니다. 자, 그런데 날짜가 달라요. 이조 칠천억이지만 날짜가 일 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입니다. 약 사 년 동안에 계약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을 나눠보면 육천팔백억이 좀 넘는 일 년치 계약 물량이 됩니다. 그런데 에코프로비엠이 이런 잭팟에 대한 수주 공시가 언제 나왔냐면 주가 바닥에서 나왔다는 소리예요. 에코프로비엠은 주가 바닥에서 이런 잭팟이 터졌고 엘앤에프는 주가 역사적 신고가에서 잭팟이 터졌다. 의미가 다르겠죠. 차트를 통해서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일진머티리얼스는 동박 관련된 그런 기업입니다만 과거에 일진머티리얼스가 수주받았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요. 자, 이천십팔 년에 총 계약이 약 팔천억 정도 되는 잭팟을 터뜨립니다. 자, 그때 이후에 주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재밌겠죠. 고점에서 이 계약이 나왔을 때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자, 그리고 올해 또 사천억짜리 계약을 또 터뜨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예요. 자, 그런데 조금 전에도 보셨지만 일진머티리얼스는 조금 다른 게 계약 기간이 역시 또 길죠. 팔천억짜리지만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 년 동안의 계약 기간, 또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사 년 동안의 계약 기간입니다. 사천억짜리도 보면 나눠보면 이 잭팟이 연차로 따지면 많이 감소하는 부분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또 포스코케미칼도 지엠하고 엘지 미 합작사에 양극재 공급을 한다는 기사가 나왔고 여기에 어느 정도 긍정적인 그런 공시 내용도 나왔습니다. 자, 보도된 내용처럼 양극재를 공급하기로 한 것은 맞지만 고객사 수요에 따라서 물량 및 금액이 변동 가능하고 공급 규모를 확정할 수 없기 때문에 오조 원대 양극재 공급 계약은 변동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확실한 공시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올해 들어서 이렇게 양극재 관련된 투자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부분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일 차적으로 이렇게 이런 수주 공시들이 터지면 분명히 사이클적으로 이 차 공시가 또 나오는 시기가 생길 겁니다. 그러면 일 차 공시에 대한 이런 것들이 나와서 주가 고점에서 선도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치면 또다시 추가 수주의 기대감이 높아질 수 있는 구간에서 개입할 가능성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차트를 통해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비엠의 차트를 볼게요. 이천이십 년에 에코프로비엠이 이 주가 바닥 조금 더 당겨보면 주가가 계속해서 우하향하면서 조정받다가 드디어 이제 잭팟 수주 공시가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자, 잭팟 수주 공시가 터지고 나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대로 수직으로 상승을 합니다. 가파르게 상승했습니다만 옆으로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모으려고 했었는데 노딱 사태가 펼쳐지면서 그냥 다 같이 뭐 이유 없이 주가가 급락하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주가가 급락했죠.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다시 주가가 회복하면서 거래를 만들고 고점을 넘고 계속해서 추세를 상향을 시킵니다. 아주 좋죠. 어, 지금도 고점대에서 아주 큰 물량은 터지지 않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때, 이때 터진 거래량이 가장 큰 거래량이죠. 자, 그런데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이 지점을 살짝 훼손하고 다시 붙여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신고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죠. 하지만 에너지가 지금 많이 소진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수주공시라든지 재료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 같이 소재단에서 수주공시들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수주에 대한 내용들은 분명히 시간차를 두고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여기에서 다시 가격 조정을 받거나 횡보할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 고가, 역사적 신고가에서 수주 공시가 나온 거예요. 자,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바닥권에 있을 때, 이때 만약에 수주 공시가 나왔다면 정말 대박인 거죠. 여기까지 뭐 보지도 않고 그냥 콜입니다. 완전히. 그쵸? 네. 그런데 여기가 아니라 지금 이 고점에서 터졌기 때문에 거래량도 지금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들이 일부 분명히 물량을 또 차익 실현했을 겁니다. 물론 여기에서 워낙 유동성이 좋기 때문에 단타 세력들이 들어와서 시세를 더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십일일 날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편입 이후에 주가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고 오히려 차익 실현에서 부진한 흐름이 나오면 차익 실현 물량이 얼마든지 쏟아질 수 있을 거예요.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큰 수익이 났고 다시 눌림목이 깊어지면 단타 세력들이 들어와서 쌍봉 찍으려고도 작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팔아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소리예요. 세력들 입장에서. 근데 어, 천진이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알려줬던 시기가 요때죠. 요 장대 양봉 나오고 거래량 터졌을 때. 자, 이때 이후에 분명히 매매할 수 있는 기회를 줬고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은 이렇게 급등하지 않고 계단식으로 갔어야 안전하게 홀딩하면서 매매하기도 좋은데 이렇게 빠른 급등이 나오면 차익 실현을 해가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아, 고점에서는 장중단타만 할 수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고 이제는 보유하고 있는 보유자들은 차익 실현을 하면서 대응해야 될 자리라는 소리예요. 그렇게 해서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쳐야 됩니다. 그 이유는요. 일진머티리얼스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자, 일진머티리얼스가 엄청나게 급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였는데 이렇게 급등이 가파라지면 반드시 가격 조정이든 기간 조정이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거의 일 년 가까운 이런 기간 조정이 나오고 추가 급등 나오고 신고가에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재료가 나온 거예요. 이때 팔천억 수주 재료가 나온 겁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추가적으로 가지 않고 이 고점에서 오히려 주가는 조정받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나서 옆으로 또 횡보를 하죠. 이렇게 주가가 빠진 상태에서 기간 조정에 들어갑니다.
굉장히 고통스럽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주가가 급등하다가 노따 사태 나오니까 급락이 또 나왔던 거고요. 그리고 나서 유월 달에 다시 대량거래 터지면서 수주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의 흐름은 추가적 상승을 보이나 했더니 다시 옆으로 조정을 보였다라는 소리예요. 네, 그리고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 일진머티리얼 한번 보세요. 이때 팔천억 수주 공시 이 급등의 자리를 아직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아마 이 자리를 빨리 치고 가려고 그랬다면 이 팔천억보다 더 큰 수주를 받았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고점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급등 이후에는 이렇게 피로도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일진머티리얼스에 우리가 사례에서 보듯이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앤에프나 둘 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급등해서 엘앤에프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지만 엘앤에프 역시 다시 이렇게 횡보할 수 있는 구간이라든지 급등 이후에 조정각이 나올 수 있다. 이거 우리가 생각을 안 할 수 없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계속 뭐 재료들은 좋은 재료가 나올 수 있어요. 수급도 워낙 좋고 유동성도 많기 때문에 그렇게 안 움직이고 계속 치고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너무 가파라지면 그만큼 가파름에 따른 되돌림도 깊어질 수 있는 겁니다. 특히 테슬라의 지금 주가 흐름을 볼게요. 테슬라가 이천십구 년도 이 바닥권에서 횡보하고 있을 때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에스앤피 오백 편입에 대한 앞으로 기대감, 아, 그리고 중국발 호재에 의해서 매출이 증가하고 실적이 개선될 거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실질적으로 테슬라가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면서 그 이익을 차지하는 부분은 탄소 배출권 관련 이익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자, 그 이후에 어쨌든 간에 테슬라는 급등을 하고 지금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앤피 오백 편입에 대한 재료가 이제 드디어 다 소멸되는 시기가 되는 거죠. 왜? 이제 편입이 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시장을 장악했던 선도 세력들이 이 고점에 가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물론 앞으로도 테슬라가 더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는 방향이 많겠죠. 하지만 이익이 충분히 난 상태이기 때문에 일정 부분이라도 차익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분명히 들 겁니다. 그러면 테슬라가 만약에 이렇게 조정이 이 고점에서 다시 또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이라도 이렇게 나오게 되면 국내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이렇게 가격 조정보다도 기간 조정이라도 나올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만약에 테슬라의 가격 조정이 깊어진다 그러면 우리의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도 가격 조정이 좀 깊어질 거고요. 가격 조정보다 기간 조정이 생긴다 그러면 그만큼의 또 매물 소화 구간과 기간 조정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정말 초대박 수주를 받았다 그래서 이 고점에서 기대 수익을 크게 갖고 여러분들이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이것을 늦게 발견해서 지금 입장에 본다 그러면 빠른 기술적 대응이 가능한 사람들 아니면 될 수 있으면 가격과 기간 조정을 기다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아주 좋은 호재가 터졌는데 그 호재가 고점대에서 호재가 터지고 거래량도 아주 대량 거래를 수반했다 그러면 일단은 재료의 소멸로 보면서 좀 더 경계심을 갖는 게 맞고요. 이것이 추가적으로 가파르게 더 상승한다 그러면 보유하고 있는 분들만 차익 실현하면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